안녕하세요 여러분, 저희는 김사장입니다.
안녕하세요. 저희는 김사장입니다. 일단 지금 시간이 열한 시 십 분이거든요. 어.
보경이가 열두 시까지 우리 집에 촬영을 하기로 했는데 원래는 구제 하우를 찍기로 했어요. 근데 온 김에 고마 그냥 얘 몰카 해보려고.
보경아 또 속냐 특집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네, 이번 몰카는 뭐냐면요, 제가 오줌을 싼 거예요. 자다가.
음, 그때 보경이가 어떤 반응이 뭘지 진짜 이게 물을 묻히긴 했는데 일주일,
보시면 기술이 발달했으면 좋겠네요. 지금 냄새, 썩은 냄새 나요. <laughs> 집안.
일주일째 저희가 세탁기에 넣어놓고 안 빨아가지고 냄새가 오줌 냄새가 나요.
다 나요 진짜로. 그래서 리얼하게 이거를 이렇게 적셔.
냄새.
어, 야!
아! 민주가 이거 입어야 돼요 이제.
제 몸 빨려고 나중에 끝나고.
저도 이불 빨라고
아무튼 몰래카메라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하겠습니다.
보경아, 또 속냐 바보야.
또 속냐? 물을 오줌을 만들고 있거든요.
야, 누가 오줌을 이렇게 많이 싸냐? 내 코끼리냐 무슨?
야, 아니 오줌이 은근히 많은 거 알지?
싸봤노.
<laughs> 어릴 때 빨아봤다 많이.
야, 나중에 여기에 두드러기 나는 거 아니야? 어, 이불 덮기도 싫어.
나 이불 진짜 저거 빨.
야, 이거 이상하게 존나 잘 온다.
나 잠아.
야, 어, 야, 잠깐만.
참아. 음, 왔어요.
왔어요. 야, 열두 시인데 촬영 준비 안 하세요?
난 사실 아까부터 일어나 있었는데 <laughs> 일어나.
야, 일어나.
아!
일어나.
아, 맨날 조심해.
준비해.
아, 맨날 조심하래.
준비해.
나,
야, 빨리 빨리 일부 접, 이불 접는다.
내 안경.
이불 접는다 실시.
그냥 밥 먹었어, 근데?
아니 아니 배고프긴 한데 빨리 촬영을 하고 밥은 먹자.
촬영을 하고.
어.
근데 우리 밥도 안 해놔가지고.
밥도 안 해놨어?
<laughs> 아, 미안해.
야,
<laughs> 아, 죄송해요.
밥 뭘 해놨어? 야, 김민주.
야, 내가 햇반 사올게, 그러면.
참 햇반? 오케이 오케이.
어.
야, 김민주.
음.
일어나. 일어나. 일어. 야, 우리 천구백 명 됐다 이제.
음,
일어 일어나 일어나 일어나.
아, 하지마. 조금만 더 자.
야, 야, 김민주.
음.
야, 일어나봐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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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
야, 언니 여태까지 조금만 더 해봤는데.
니 지금 잘, 잘 오나?
아니 근데 나, 나, 야, 이거 구경하다 방금 오줌 싸는 꿈 꿨어.
뭐야 이거? 야 뭐야 이거? 땀이야? 아유 냄새 나는 것 같아.
에이.
이거 뭐 말했어?
아니, 안 일어나는데.
야! 김민주! 이 오줌 쌌디! <laughs> 야! 아 촉촉해! 야 다리까지 촉촉해!
아, 하지 마.
야! 아! 야! 다리 촉촉해! 야! <laughs> 어, 좀 쌌대야. 어, 좀 쌌대. <laughs> 야!
아, 아니다. 오줌 싸면 꿍?
야, 말이 안 되잖아. 야! 야, 니 솔직히 니 말이 되나? 스물세 살 먹고 오줌 싸는 게. 야, 니 삼백삼 호 가서 소금 받아왔나?
야, 진짜 진짜야? 야, 진짜야? 야, 진, 진짜 내가
니 엄마한테 다 말한디.
야, 술 먹었어?
근데 그 물 많이 마시고 자긴 했는데. 야, 지- 진짜 내가 싼 거야? 지금 병 있는 거 아니야?
야, 솔직히 니 진짜 그냥 삼백삼 호 가서 오줌 그 쌌다고 소금 받아오라고.
아, 말 같지도 않은 소리 하지 말고 지금 진지하게 물어본다고.
아니, 나도 진지하게 하는 말이다, 이가.
야.
아, 나 사랑이라고 삼백삼
야.
나는
가서 오줌 싸.
왜
솔직히 야.
야!
싸우는데?
아니, 집에 소금도 없잖아. 니 그러려고 싼 거 아니야?
야, 김보경.
아니, 삼백삼 호 가서 지금 오줌 받아오려고, 소금 받아오려고 오줌 싼 거 아니냐고.
야, 김보경 대답해봐. 이거 오줌 받아와.
아니, 예로부터 조상들이 그런, 아니, 야, 대한민국 왔으면 대한민국의 법을 따라야지.
이거 소금 받아와야 돼.
괜히 조상들이 그런 법을, 어?
나 원래 그냥 대한민국 사람이었어. 김보경! 야,
어?
야, 야.
제대로 묻는다.
야, 아, 지금 밟았어. 야,
제대로 묻는다. 이거 소금 받으러 가야 돼, 안 가야 돼?
나한테 물어봐, 이거.
가야 돼, 안 가야
야.
야, 촬영이지?
돼? 보경아, 또 속냐, 바보야.
니 솔직히 속았지, 속았지.
왜 회전, 회전 때리기, 회전 때리기.
자, 보경씨 진짜 속으셨나요?
아니, 구제 하울 찍는다며. <laughs> 또 싸우는 거야. 분명 싸우지가 않거든요, 얘네가. 근데 이상하게 제가 왜 속았냐면 쓰레기 같은 냄새가 나는 거야. 그러니까
아, 솔직히 야, 삼 초만 맡아봐, 냄새. 야!
아, 아니야. 잠깐만.
야!
아,
아니, 지금 민주가 두드러기 될까봐 씻고 있어. 냄새가 진짜 이게 욕을 안 쓰고 싶어요, 여러분. 저도 작 같은 냄새가 나야 돼.
아니, 오줌, 야, 식초 뿌렸나?
아니, 이게 지금 우리 일주일 동안 저걸 넣어놔가지고.
아니, 이게 완전 오줌 냄새는 아니고 살짝 겨드랑이로 똥 싼 냄새가 나요.
<laughs> 어, 맡았나봐, 나 뭐, 겨드랑이.
어, 금방 그 너무 나더라.
어.
민주 오줌에는 참 심한 냄새가 나네라고 생각했겠네.
그래서 아, 그래서 어제 술 먹었냐고 물어봤어. 너무 이상한 냄새 나가지고. 아, 어쨌든 여러분, 아유, 아유, 네, 여러분 정말 천명 감사드립니다.
<laughs> 아무튼 몰카 반쯤 성공!